형들, 지금 미국이 진짜 위험한 줄 알아? 달러가 세계의 돈이라는 지위, 그게 무너지고 있어. 지금 미국 부채가 37조 달러를 넘었어. 그 이자만 5년 새에 2배 넘게 뛰었고 정부 수입의 5분의 1이 그냥 이자 갚는 데 쓰여. 이걸 유럽 중앙은행이 뭐라 부르는지 알아? 부채 파국순환. 신뢰가 깨지면 금리가 오르고 금리가 오르면 예산이 터지고 그게 다시 신뢰를 갉아먹는 악순환이지. 지금 10년물 금리가 4%쯤 되는데 투자자들이 미국 부채 위험한데? 라고 판단하면 위험 프리미엄이 2%만 붙어도 6%로 튀어 오르는 거야. 그 순간 주택담보대출 금리도 기업 대출 금리도 같이 폭발하지. 그래서 미국이 꺼내든 비밀 카드가 있어. 암호화폐 리셋, 즉 스테이블 코인으로 부채 순환을 끊겠다는 거야. 이게 뭐냐면 달러 대신 디지털 달러를 쓰는 시스템이야. 그런데 코인을 발행하려면 미국 국채를 담보로 잡아야 하거든. 즉 스테이블 코인이 늘수록 미국 국채 수요도 같이 늘어나는 구조야. 지금 시장 규모가 2천억 달러인데 2조 달러까지 커질 가능성이 있대. 그렇게 되면 스테이블 코인 회사들이 중국, 일본보다 더 많은 미국 국채를 들고 있게 돼. 외국이 팔아도 미국이 코인으로 다시 사들이는 셈이지. 결국 이 게임은 달러 신뢰 유지 전쟁이야. 근데 이게 완벽한 해법은 아니야. 정부가 계속 돈을 풀면 금리도 인플레이션도 통화 가치도 다 무너질 거야. 그래서 지금 시장은 조용히 움직이고 있지. 자본이 국채에서 빠져나가 금, 비트코인으로 옮겨가고 있어. 금값이 사상 최고를 찍는 이유, 바로 달러의 신뢰가 흔들리고 있다는 신호야. 형들, 이건 단순한 금융 뉴스가 아니야. 세상이 어떤 돈을 믿을지 결정되는 시기야. 어떤 자산을 들고 있을지 그 선택이 앞으로의 생존을 가를 거야. 실투대회 우승자의 시크릿 매매 기법 공개, 정확도 높은 작도를 하는 법, 정교한 타점을 잡는 법, 성공한 투자자의 원칙, 이 모든 것을 86페이지에 담았습니다. 프로필 링크에서 지금 바로 확인하고 받아가세요.